Anti pattern Code 여섯 번째 Large Class입니다. 지난번에 했던 long method와 거의 동일한 개념인데 long method는 method 단위로 너무 많은 권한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면 Large Class 같은 경우는 하나의 클래스 단위로 어, 너무 많은 책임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에는 어, SRP 관점에서 발생하는 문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문제점은 당연히 에스알피에 위배된다. 어, 에스알피는 예전에 했는데 클래스 하나에 하나의 책임만을 가져야 한다 라는 원칙입니다. 어, 결국에는 소스가 복잡해지기 때문에 유지 보수나 테스트가 어려워진다. 그리고 변경할 때 다른 기능에도 영향이 발생할 수 있다. Side effect가 당연히 발생할 수 있다 라는 점이 문제가 될 겁니다. 수정은 어, long method와 거의 동일한 내용이고요. 어, 클래스 간의 역할을 명확하게 정의한다. 그 다음에 관계된 기능끼리 클래스를 분리한다. 그 다음에 데이터와 로직의 모듈화를 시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에는 어, 하나의 클래스에 너무 많이 집중되어 있는 내용을 어, 각각의 클래스로 분리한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지난 시간에 했던 long method 같은 경우도 하나의 함수가 갖고 있는 기능을 여러 개로 분리한다 라는 개념이었던 것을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문제점은 이 소스를 보면은 문제점은 어, 여기에 보면 클래스 하나에 사용자도 생성하고 삭제도 하고 사용자 관련 권한, 그 다음에 이메일 발송하고 이메일 관련 책임, 그 다음에 리포트 생성하고 리포트 관련 책임, 이렇게 각각 나눠지고 있습니다. 이것들을 에스알피가 위배가 됐으니 이제 해결을 하자라는 걸로 역할별로 클래스 단위로 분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user service 쪽에 사용자 관련 책임을 다 몰아주고요. 이메일 관련 책임은 이메일 관련 클래스, 리포트 관련 책임은 리포트 관련 클래스로 나눠졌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Large Class에 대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